자, 윙컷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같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새가 이렇게 있으면 팔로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두 손으로 잡습니다. 머리 부분을. 이 머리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넣고 이 한 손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잡습니다. 잡고 가위가 있으면 이 가위로 싹 자릅니다. 윙컷은 뭐 5개를 한다, 7개를 한다, 그거는 정해지지 않습니다. 이 주인이 원하는 만큼 자르는 거니까 그거는 참고하시고요. 윙컷의 개수에 따라서 날개 추락 정도가 이제 차이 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스스로 참고해서 하시면 됩니다. 윙컷은 이런 방법으로 딱 잡고 한 손으로는 딱 이렇게 자르고, 그리고 반대편이 중요한데요. 반대편은 이렇게 여기서 돌립니다. 돌려서 새끼 손가락으로 딱 잡습니다. 머리를 잡고 이거는 날개는 또 이렇게 펴줍니다. 펴고 그 다음에 윙컷을 딱 이런 식으로 삭둑 삭둑 이런 식으로 삭둑 삭둑 자릅니다. 그리고 나면 딱 하고 한 번씩 쓰다듬어 줘야 되겠죠. 한번 보세요. 이쁘죠?